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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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사탄을 이겼네. 아멘. 좋으시죠?
예.
좋으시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자, 내일 새벽에 다 나오셔야 됩니다. 내일 새벽에 못 나오시는 분은 신정 집사님 주지 마세요. <laughs> 제가 축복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신정복 집사님 가정 축복해 주시고 처음보다 나중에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 우리 교제하면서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가 바로 천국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교제하심이 오늘 이 집을 오고 나가고 드나드는 출입하는 모든 이들과 이 자리에 함께 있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님의 역사와 축복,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떡을 떼고 기도에 힘쓰는 모든 이들에게 오순절 성령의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 부 순서는 우리 신강훈 권사님이 인도하겠습니다.